요구르트 맛 마이쮸 같은 정제된 듯한 요구르트 향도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잔향에서 스킨케어를 바른 살냄새 같은 그런 클린한 느낌도 같이 느껴졌는데, 저는 이런 느낌의 트레일 변화가 세련되고 화려한 클러버 분들의 이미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겠다. 그래서 불타는 복사기라는 그 시향기를 보고 겹치는 부분이 있다 싶어서 저는 꽤나 공감이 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루크입니다. 제가 최근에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막 이것저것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전 제가 지금껏 트렌디한 사람인 줄 알았으나 친구랑 대화하면서 제가 대부분의 밈들을 거의 모르더라고요. <laughs> 살짝 자존심이 상했는데, 그래서 요즘에 트렌디한 사람이 되고자 좀 Instagram 릴스 같은 데나 아니면 유튜브 쇼츠 같은 데서 밈 같은 것도 찾아보고 요즘 유행하는 것도 많이 찾아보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때 트렌디한 향수 브랜드 하면 어디가 딱 떠오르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트렌디한 향수 브랜드 하면 바이레도가 바로 딱 떠오르는데, 그래서 오늘은 바이레도 베스트셀러 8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블랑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예전에 블랑쉬를 선물 받아서 사용도 했었고 그만큼 좋아했던 향인데, 워낙 위상이 높아진지라 <laughs> 제가 블랑쉬를 뿌리고 가면은 저랑 향이 겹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서 그런 이유 때문에 사용을 안 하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블랑쉬는 굉장히 iconic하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는데, 블랑쉬를 딱 처음 뿌렸을 때 세탁세제를 물에 풀고 저었을 때 올라오는 거품 같은 깔끔하고 투명한 듯한 비눗물 향이 초반에 많이 나는데, 거기다가 최근에 저는 은은한 요구르트 맛 마이쮸 같은 정제된 듯한 요구르트 향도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블랑쉬는 요구르트 향이 약간 가미된 듯한 세탁 거품 같은 깔끔한 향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향이고요. 또 앞전에 잠깐 언급드렸다시피 블랑쉬가 굉장히 스테디셀러고 베스트셀러잖아요. 저는 이 부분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호불호가 거의 없는 향이다, 또 이렇게 증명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호불호가 거의 없고 깔끔한 느낌을 내고 싶은 그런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향입니다. 지속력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고, 확산력은 은은한 정도의 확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하비고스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하비도 국내에서 크게 유명해지기 전에 한번 시향을 해보고 첫 향에 너무 좋다 하고 구매를 했다가 한 3번 정도 사용을 하고 이 향이 나랑 안 맞다 싶어서 방출을 한 향인데, 일단 모하비고스트를 딱 맡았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백년초 파우더 아시나요?
딱 그 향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딱 그런 느낌의 보랏빛 코지한 느낌의 파우더리한 향인데, 또 조금 더 직관적으로 소개를 해드리자면 약간 한방 바이브가 있는 샴푸로 머리를 딱 감고 빅토리아 시크릿의 밤쉘을 딱 뿌린 듯한 다수의 샴푸 향이 느껴지는 파우더리한 샴푸 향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방출을 했던 이유가 물향같이 느껴지는 한방 샴푸의 울렁거림이 저는 조금 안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께서도 약간 물향같이 느껴지는 한방 샴푸 바이브가 내 취향에 맞지 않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는 꼭 시향과 착향을 해보시길 바라고, 또 그와 반대로 저는 사실 빅토리아 시크릿의 밤쉘도 샴푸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한방 샴푸랑은 좀 거리가 멀고 상큼하고 예쁜 fruity, musky, floral이 잘 블렌딩된 그런 샴푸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샴푸향에 오묘한 듯한 보랏빛 파우더리한 느낌이 가미된 향, 그런 바이브가 추가된 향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향입니다. 지속력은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고, 확산력은 너무 약하지도 너무 강하지도 않은 꽤 준수한 정도의 확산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으로 라튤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사실 라튤립을 여러 차례 시향을 해봤거든요. 정말 바이레도 매장에 갈 때마다 라튤립을 시향을 해봤는데 그때마다 느끼는 게, 아, 꽃향기다. 정말 튤립향 같다. 튤립향은 모르지만 <laughs> typical한 꽃향기다, 이렇게 느끼는데, 근데 또 수차례 시향을 했던 이유가 뒤돌아서면 향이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이게 아마 라튤립이 굉장히 제너럴한 꽃향기라서 그런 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딱 라튤립을 맡았을 때 단정한 느낌의 어느 정도 직급이 높은 여성분의 사무실에서 날 법한 그런 향처럼도 느껴지더라고요. 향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묘사를 해드리자면, 피존의 옐로우 미모사로 빨래를 한 옷을 입은 분이 플라워바이 겐조 오드 뚜알렛을 딱 뿌렸을 때 느껴질 법한 약간 크리미하고 파우더리한 느낌도 같이 느껴지는 굉장히 제너럴한 플로럴 향수, 딱 그런 느낌이 같이 느껴지는 향인데, 그래서 라튤립은 단정하고 화사한 느낌의 플로럴 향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앞서 제너럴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또 그거를 다르게 말하면 모나지 않은 향이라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모나지 않은 정제된 듯한 예쁜 꽃향을 찾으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향입니다. 지속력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고, 확산력은 은은한 정도의 확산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으로 집시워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시워터도 제가 이전에 구매를 했었다가 지속력이 너무 안 좋아서 방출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랑은 별개로 저는 늘 집시워터를 맡을 때마다 아, 이 향 어디서 맡아봤는데? 옛날에 맡아본 듯한 그런 추억이 가미된 듯한 향인데 뭐라고 딱 단정 지을 수가 없네? 이렇게 계속 느꼈었는데, 최근에 딱 맡아보고 이거 딱 그 향이잖아 싶더라고요. 우선 집시워터 향을 묘사를 해드리자면 로즈마리랑 유칼립투스, 편백향이 나는 깔끔한 공간에서 프루팁스, 죄송합니다. 프루텔라입니다.
요구르트랑 과일맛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 상큼한 느낌의 캐러멜인 프루팁스를 딱 먹었을 때
다시 사과드립니다. 프루텔라입니다.
날 법한 향처럼 느껴졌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영어학원 다닐 때 시험을 잘 보거나 말하기 테스트를 통과를 했다 그럴 때마다 프루팁스를 줬었거든요. 또 거기다가 영어학원에서 항상 aromatic한 느낌의 편백향이 났는데 딱 그때의 기억이랑 집시워터 향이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시워터는 aromatic한 느낌의 요구르트 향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향이고요. 지속력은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고, 확산력은 앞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은은한 확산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으로 발다프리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발다브리크는 제가 여름마다 애용하는 여름용 애정템인데, 전 또 발다브리크만큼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유니크한 트로피칼 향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향을 딱 맡았을 때 반건조된 파인애플, 소위 말하는 말랭이, <laughs> 파인애플 말랭이를 딱 먹었을 때 날 듯한 파우더리한 느낌이 약간 가미된 트로피칼한 fruity 향인데요. 또 저는 거기다가 어릴 때 함께한 곰인형을 오랜만에 옷장에서 딱 꺼냈을 때 느껴지는 푸근하고 보들보들한 느낌의 향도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발다브리크는 그런 느낌의 보들보들한 트로피칼한 느낌, 진짜 딱 유니크한 트로피칼한 향을 여름용으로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향이고요. 지속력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지속이 됐고, 확산력도 은은한 정도의 나쁘지 않은 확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로즈 오브 노맨랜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즈 오브 노맨랜드는 제가 느꼈을 때 바이레도에서 첫 향과 잔향 사이에 간극이 꽤나 크게 존재하는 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또 이런 트레일 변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로즈 오브 노맨랜드를 딱 처음에 뿌렸을 때는 히노키탕에 장미수로 반신욕을 할 때 날 법한 약간 스모키하고 우디한 느낌이 지배적인 장미향이 많이 나다가 잔향으로 갈수록 장미 수분크림을 바른 듯한 굉장히 예쁘고 정제된 듯한 장미향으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잔향에서 스킨케어를 바른 살냄새 같은 그런 클린한 느낌도 같이 느껴졌는데, 그래서 로즈 오브 노맨랜드는 초반에는 약간 스모키하고 우디한 느낌이 많이 나고 잔향에서 예쁘고 정제된 듯한 중성적인 장미향을 찾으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지속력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고, 확산력은 나쁘지 않은 은은한 정도의 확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블랙 샤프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랙 샤프란도 제가 보유하고 있는 향 중에 하나고 트레일 변화 또한 크게 느꼈던 향인데, 다만 아까 앞전에 소개해드린 로즈 오브 노맨랜드랑 반대로 초반에 예쁜 vibe로 시작을 해서 잔향으로 갈수록 도회적이고 animalic한 느낌의 향으로 마무리가 되는 향이에요. 향을 딱 맡았을 때 느껴지는 이미지는 고급 가죽백에 라즈베리 사탕을 여러 개 넣고 딱 코를 대고 맡았을 때 느껴질 법한 라즈베리 사탕 특유의 상큼한 fruity향이 메인으로 느껴지고 도회적인 가죽향도 같이 은은하게 느껴지는 향인데, 또 잔향으로 갈수록 고급 가죽백에서 느껴질 법한 깔끔하지만 약간 animalic한 느낌의 leather향으로 마무리가 돼서 저는 이런 느낌의 trail 변화가 세련되고 화려한 clubber 분들의 이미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겠다 싶을 정도로 자유롭고 화려한 이미지가 많이 느껴졌는데, 그래서 블랙 샤프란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느낌의 자유롭고 약간은 날티나는 이미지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향이고요. 지속력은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지속이 됐고, 확산력은 어느 정도 존재감이 드러나는 정도의 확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믹스드 이모션 소개해드릴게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믹스드 이모션 하면 NCT 도영님이 사용하는 향수로도 알고 계실 테고, 또 굉장히 유명한 시향기가 하나 있죠. 불타는 복사기 향 같다 라는 시향기로 유명한 향이기도 한데, 저는 사실 출시했을 때 향을 맡자마자 이거 그 향 같은데? 싶어서 크게 선호를 안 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도 꽤나 긴 세월이 지났는데 지금도 그렇게 느끼겠어? 하고 최근에 또 시향을 다녀왔음에도 똑같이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다소 충격적일 수가 있는 이미지라서 아 이거를 말씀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표현만큼 정확하게 묘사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는 딱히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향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액상형 담배를 여러 종류를 모으고 기계도 여러 가지를 사고 수집하는, collecting하는 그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집에 가면은 항상 상큼한 fruity한 느낌의 액상형 담배 딱 그 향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담배 향인데도 굉장히 상큼하고 좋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번 그 친구 집에서 그냥 놀다가 딱 그 친구가 그거를 태우는데 탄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냄새 왜 그래? 하고 물어봤는데 아 코일이 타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믹스드 이모션을 딱 시향을 했는데 아 그때 맡았던 그 탄내다 <laughs> 그 생각밖에 머릿속에 안 들더라고요. 정말 그 정도로 딱 그 향같이 느껴졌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묘사를 해드리자면 액상형 담배를 태울 때 느껴지는 fruity하고 약간 찻잎 같은 느낌의 향과 은은하게 그을린 듯한 smoky 향이 같이 느껴지는 향인데, 또 그래서 불타는 복사기라는 그 시향기를 보고 겹치는 부분이 있다 싶어서 저는 꽤나 공감이 가더라고요. 근데 계속 담배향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태우는 담배 같은 쩐내라고 할까요? 진짜 직관적인 smoking 향은 아니라서, 그래서 혹시나 그런 향 같을까봐 시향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지만, 그럼에도 액상형이라도 담배는 거부감이 든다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으로 블라인드는 지양하시길 바라고 꼭 시향과 착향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속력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지속이 되었고, 확산력도 너무 약하지도 강하지도 않은 어느 정도 존재감이 드러나는 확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총 8가지의 바이레도 베스트셀러 향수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최근에 바이레도에서 베스트셀러 향을 시작으로 앱솔리 라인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사실 크게 의미가 있는 말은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인플로레센스가 앱솔리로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안 나올 것 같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바랄 수는 있으니까 인플로레센스가 앱솔리로 출시되길 바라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이 향은 진짜 최애인데 이 향만큼은 꼭 앱솔리로 출시됐으면 좋겠다 하는 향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번씩 말씀해주세요. <laughs> 혹시 모르죠. 이 의견들이 모여서 진짜로 그 향이 출시가 될 예정이 없었는데도 출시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조만간 앱솔리 라인 리뷰하는 영상으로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